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5일 유가경보를 시작하겠습니다. WTI 원유 가격은 8월 4일 93.79달러에서 8월 5일 87.78달러로 3.6% 하락했습니다. 유가 상승 요인으로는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가 있는데 오늘은 관련 요인이 없습니다. 유가 하락 요인으로는 수요 감소와 공급 증가가 있습니다. 수요 감소 원인으로는 첫 번째, 영국 중앙은행 발표입니다. 영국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1.25%에서 1.75%로 0.5% 인상하는 빅스텝을 단행했습니다. 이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것으로서 27년 만에 0.5% 금리 인상을 발표한 것입니다. 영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6월에 9.4%를 기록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영국 중앙은행은 물가 상승률을 2022년 4분기에 11%에서 13%로 예상하고 있고 2023년 2분기까지 10% 이상 수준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2년 4분기부터 2023년 4분기까지 5분기 연속 경기 침체를 예고했습니다. 또한 다음 달부터 대차대조표 축소, 즉 양적 긴축을 시작할 계획을 발표했는데 영국 중앙은행이 보유한 자산 8,440억 파운드 중 400억 파운드를 1년간 처분할 방침입니다. 영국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2021년 12월 이후 총 6차례에 걸쳐 1.65% 금리 인상을 단행했고 이에 대한 여파로 2022년에서 2023년까지 경기 침체를 예고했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경기 침체 두려움이 증가했고 이것은 원유 가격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전주에는 25만 4천 건, 예측치는 25만 9천 건, 발표치는 26만 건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전문가들이 고용시장의 둔화 신호로 여기는 범위가 27만 건에서 30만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아직은 27만 건까지 도달하지 않았지만 서서히 노동시장의 냉각 징후를 보이고 있다는 우려감이 증가하면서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증가했고 이것은 원유 가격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공급 증가 요인으로는 첫 번째, 이란 핵합의 복원입니다. 이란 핵합의 복원 논의가 5개월 만에 오스트리아 빈에서 재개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기존 이란 핵합의 복원 논의에서는 이란과 미국이 이란 혁명수비대의 외국 테러 조직 지정 철회 문제를 놓고 이견이 발생하여 합의가 불발된 적이 있습니다. 현재 유럽이 중재하면서 이란과 미국의 핵합의 복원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유럽이 에너지 문제가 심화되고 있어 이란 핵합의 복원을 통해 이란산 원유 수입을 희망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핵합의가 복원이 될지는 불확실하지만 핵합의 복원 시 미국이 이란산 원유 수출 제재를 해제하면서 시장에 이란산 원유가 공급되기 때문에 이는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란 핵협상에 참여했던 리처드 영국 해외정보국 국장은 최근 이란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하메네이가 핵합의를 바라는 것 같지 않다고 전했으며 유럽의 한 고위관리도 협상에 대한 기대는 매우 낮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주 주목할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5일 오후 9시 30분에 발표되는 미국 노동통계국 자료입니다. 주요 자료 내용으로는 비농업 고용지수, 실업률, 생산활동 참여지수 등이 있습니다. 미국 고용지수가 예측치를 상회할 경우 경기 침체 우려가 감소해 원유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예측치를 하회할 경우 경기 침체 우려가 증가하면서 원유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월 비농업 고용지수는 37만 2천 건이었고 예측치는 25만 건입니다. 전월 실업률은 3.6%였고 예측치는 3.6%입니다. 다음 주 주목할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10일에 발표되는 국가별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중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오전 10시 30분에 발표되고 전월 6.1%, 예측치는 6.0%입니다. 독일 소비자 물가지수는 오후 3시에 발표되고 전월 8.5%, 예측치는 8.5%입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오후 9시 30분에 발표되고 전월 9.1%, 예측치는 8.9%입니다. 중국, 독일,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측치보다 상승한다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 인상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고, 이것은 원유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10일 오후 11시 30분에 발표되는 미국 에너지정보관리청 주간 원유 보고서입니다. 주요 발표 내용은 일주일간 미국 원유 생산량, 원유 재고, 휘발유 재고, 디젤 재고 등이 있습니다. 만약 미국 원유 생산량의 증가, 원유 재고의 증가, 휘발유 재고의 증가는 원유 가격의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국 원유 생산량의 감소, 원유 재고의 감소, 휘발유 재고의 감소는 원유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 미국 원유 생산량은 1210만 배럴이었고 원유 재고는 450만 배럴, 휘발유 재고는 16만 배럴로 발표되었고 이번 주 예측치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11일 오후 8시에 발표되는 오펙 원유 월간 보고서 발표입니다. 보고서 발표 내용으로는 전 세계 원유의 총수요와 총공급 예상치 전망 등이 있습니다. 오펙 8월 보고서의 세계 원유 총수요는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하여 7월 보고서보다 더 감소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실제로 원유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고 발표될 경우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 8월 5일 유가 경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가를 알아야 경제가 보인다.